구독자님들과 함께하는 공공입찰 첫 수주 프로젝트. 그동안 많은 성공 사례를 남겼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프로젝트의 성공은 언제까지나 지난날의 이야기다 라는 생각으로 시작점에 서면 늘 마음속에 맴도는 걱정거리 중 하나입니다. 공공입찰을 시작하는 팀에게 이 첫 수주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기 때문에 스스로 더 당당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제 회사로 직접 나라장터를 등록해서 실적 없이 또 성과를 냈습니다. 막상 수주가 되더라도 이 떳떳한 <laughs> 마음은 남아있지만 이렇게 신규 팀과의 계약이 진행되면 여전히 불안한 마음은 계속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공공입찰의 세계는 냉정합니다. 0.1점 차이로 승부가 갈리고 한 번의 실수가 모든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처음 호흡을 맞추는 팀과 함께라면 그 불확실성은 더욱 커지기 마련인데요. 이 현장 미팅을 통해서 대화를 하다 보면 서로 다른 강점이 만날 때 예상치 못한 시너지가 탄생한다라는 것을 많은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수주의 정석, 공공입찰 신규 팀들의 첫 수주를 위한 전문팀과 저마다의 강점과 스토리를 갖고 있는 신규 팀과의 만남, 각자의 전문성과 열정이 하나로 모여 이제 불가능할 것 같은 이 첫 수주를 가능으로 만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수주 프로젝트가 항상 부담감으로 다가오는 이유는 함께하는 구독자님께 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성실하게 일합니다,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첫 수주라는 명확한 결과물을 전달드려야 하기 때문인데요. 첫 수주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제안서다, 제안 발표다 이전에 지금 우리의 제안서가 첫 수주를 할 정도의 퀄리티가 되느냐에 대한 감각, 즉 제안서를 바라보는 올바른 눈이 시작하는 팀들에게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독자님께서 올려주신 제안서를 통해서 제가 역할을 담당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체크를 합니다. 네, 그래서 평가위원들로 하여금 첫 페이지를 보고 아, 이 업체는 좀 부정적인 측면에서 이질감이 든다, 이런 느낌을 받게 하는 거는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공공입찰 초보팀들을 위해서 피드백을 하면서 필요한 부분들은 좀 더 페이지를 보면서 자세하게 안내 드릴 거지만, 이렇게 지나가는 페이지 한 3장 정도 지금 보신 것 같아요. 첫 페이지, 그리고 간지, 그 다음 본문 구성. 이러한 요소만 보더라도 아, 이 업체의 성적은 어느 정도 나오겠다라는 이제 저의 가이드를 세워놓고 결과 확인을 합니다. 제가 예상한 결과는 하위 그룹에서 실주였고요. 실제 나라장터에서 개찰 완료 버튼을 클릭해 확인해 본 결과 6개 팀 참여의 최하위 등수를 기록했습니다. 등수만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우리는 첫 수주라는 결과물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제안서가 5등 업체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그리고 수주한 업체하고는 어느 정도의 배점 차이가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결과물을 하나밖에 확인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배점 차이가 아, 지금 내가 담당하는 업체의 실력이다라는 평가보다는 아, 우리가 앞으로 해 나가야 될 점들이 굉장히 많구나. 그래서 지금까지 해왔던 요소들을 통해서 제안서를 기본적으로 세팅했을 때 수주업체와 배점 차이가 어떻게 줄어드는지 확인을 해보자. 그리고 대표님과의 호흡이 어느 정도 시너지로 나오는지 체크를 하기 위해서 제안 발표부터 시작해서 제안서 작성 파트 또한 어느 정도 가이드는 드리지만 대표님께서 향후 수주가 된 다음 제가 없더라도 공공입찰에 도전하실 수 있도록 수주에 대한 감각을 익힐 수 있게 가이드를 드리면서 작업할 예정입니다.